안녕하세요. 마음이 따뜻한 부동산 부자들의 경매마마입니다. 오늘은 경매이면서도 NPL이 가능한 물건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인천 중구 신흥동에 있는 신흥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2억이고 최저가는 1억 4천, 그러니까 한 번 유찰이 된 거죠. 그리고 건물 면적은 59.9평방미터입니다. 그리고 근저당에 의해서 경매가 나온 임의 경매입니다. 그럼 이 물건의 입지 조건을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자, 빨간 점이 있는 게 지도가 너무 넓은 지역을 보여주다 보니까 안 보여서 일부분 확대했습니다. 그럼 오른쪽에 신흥 현대 아이파크라고 써져 있죠. 예, 거기에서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여기 아파트에 보면은 수인 분당선 숭의역까지 도보로 7분 거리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수인 분당선에 송도역이 가까이 있는데요. 이 송도역이 KTX가 예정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공사 진행 중에 있고요. 그래서 KTX도 가깝고, 그 다음 세 번째를 본다면 여기에서 1호선 전철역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숭의역에서 1호선 전철역 인천역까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용하는 데 편리하게 되어 있죠. 도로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수도권 고속도로로 인천과 김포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주 가까이 있죠. 그 다음 두 번째는 경인고속도로가 있습니다. 경인고속도로가 현재는 인천 IC에서부터 시작해서 가자 IC까지는 일반 도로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이 공원화로 된다는 게 우리 인천시에서 계획안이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 제2경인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제2경인고속도로가 이 능해역까지 현재에서, 그러니까 신흥 아이파크 아파트에서 능해역까지 1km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가까운 거리가 있죠. 이렇게 우리가 전철이나 고속도로에 대한 것을 한번 분석해 보았습니다. 그럼 등기부 등본을 한번 보게 되면은 등기부 등본에서 1차적으로 가압류가 있고 근저당이 있는데요. 근저당을 본다면 2017년 11월 17일 페퍼저축은행에서 근저당이 있습니다. 결론은 이게 말소 기준 권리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또 봐야 될 게 임차인이 어떻게 되는지 검토해 봐야죠. 세대별 열람 내역서를 본다면 네, 전입자가 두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네, 최 누구누구로 되어 있는데 12월 2일로 되어 있는 것은 소유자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채무자 겸 소유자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1번에 있는 2008년 3월 20일 날 여기 전입일자가 되어 있는 임차인인 것 같습니다. 임차인이 있는데 여기에 본다면 이게 어떻게 선순위자인지 아니면 후순위 임차인인지를 한번 검토해 봐야겠죠. 그러면 등기부 등본을 다시 본다면 말소 기준 권리가 2017년 11월 17일이었으므로 앞에 우리 임차인은 2008년 임차인은 선순위 임차인이 되겠습니다. 선순위 임차인이 된다면 이 물건 손대면 어렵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우리 등기부 등본에 우리가 본다면 페이퍼 저축은행에서 어떻게 해요? 2017년에 대출을 일으켰죠. 대출 당시에 여기에 2008년 3월 20일에 있는 이 임차인은 무상거주 임차인이라고 확인서가 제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권리적으로 경매로 접근했을 때 권리적으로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이게 이렇게 됐을 경우도 무상거주 확인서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물건을 더욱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NPL로 가능한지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NPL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확인하는 거에서는 물건 처리 내역을 검토해 보라고 제가 한번 안내를 드렸었죠. 그래, 물건 처리 내역에서 본다면 채권자 유 뭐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긴 건 거의 유동화 명칭입니다. 유동화라 되어 있는데 우리가 확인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등기부 등본을 다시 본다면 임의경매 개시결정이 2019년 4월 11일인데 여기에 유진 제1차 유동화 전문회사에서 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페이퍼 저축은행의 채권을 첫 번째로 먼저 유동화로 넘어간 다음에 유동화에서 이 물건을 경매로 진행시킨 물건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수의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략하게 수의 분석으로 했을 때 이게 어떻게 되는지 검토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당해세나 또 다른 것들도 검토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걸 검토하기에는 시간이 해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간략 수익 분석표를 한번 검토했습니다.
자, 감정가 2억이었고요. 시세가 1억 8,500. 그러니까 네이버 부동산에서 시세를 본다면 1억 8,500이 나옵니다. 1억 9천 뭐 이렇게도 나오죠. 그러면 대출 원금이 1억 7,600이고요. 채권 최고액이 2억 1,120만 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경매로 이 물건을 했을 때 낙찰가를 85%, 그러니까 감정가의 85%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1억 7천만 원이 되고요. 매매가는 이 시세, 뭐 여기는 11층으로 로얄층이긴 하지만 시세 1억 8,500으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경비 800으로 했을 때 수익금이 7,700만 원이 나옵니다. 이거는 양도세 전. 만약에 양도세를 떼고 난다면 수익금은 한 350만 원 나오겠죠. 이거를 NPL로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NPL로 했을 경우에 채권 매입가가 1억 6천. 그러니까 이게 감정 최저가가 1억 4천이기 때문에 한 1억 6천 가능하리라 봅니다. 1억 6천이고요. 그 다음에 낙찰가가 1억 7천 똑같이 우리 경매를 했을 때 똑같이 1억 7천으로 한다면 수익금은 1,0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어떻게 해요? 세금이 없습니다. 순수한 수익금이 됩니다. 그런데 요거를 다시 한번 다른 걸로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경매를 했을 때에는 우리 앞에 보여졌던 것과 똑같이 1억 7천만 원이고 매매가는 1억 8,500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경매와 NPL을 합계했을 때, 그러니까 플러스 시켜서 접목을 했을 때 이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자, 채권은 1억 6천에 매입을 했고요. 그러면 낙찰가, 예상 낙찰가를 나는 어떻게 잡냐면 매매가에서 경비를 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1억 7,700이 되겠죠. 아니, 왜 낙찰가가 올라갑니까? 관계없죠. NPL일 경우에는 어차피 그 낙찰이 된 그 금액을 내가 가져오는 거니까요. 어디까지요? 채권 최고액까지. 아까 채권 최고액이 2억이 넘었잖아요. 그래서 뭐 무조건 높게 쓸 것도 없고 매매가를 했을 때 매매에 1억 8,500을 했을 때 양도세가 안 나온 범위까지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매가에서 경비를 뺐습니다. 그랬더니 얼마가 나와요? 네, 1억 7,700이 나옵니다. 그래서 1억 7,700을 낙찰가로 잡았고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가 이 수익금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매매가 1억 8,500, 채권 매입가 얼마요? 네, 1억 6천, 경비 얼마요? 800. 그러면 1,700만 원이 나옵니다. 예, 이거는 양도세도 없고 채권을 매입한 세도 없습니다. 그래서 1억 1,700만 원에 대한 이익금, 수익금이 발생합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수익이 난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 이거에 대해서 하려면 또 하나하나 공부해야 될 게 조금 있죠. 예. 자, 그리고 저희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저희가 어떻게 힘이 되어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우리 파트너들과 함께 많이 고민했습니다. 그러다가 경매 무료 모의입찰을 저희가 이벤트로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저희 네이버 카페에 마음이 따뜻한 부동산 부자 카페에 오시면 경매를 하실 때 누군가가 아는 사람이 이거 문제 없어요. 이거 괜찮아요. 예, 이거 좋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하는 그 힘이 굉장히 힘이 되잖아요. 그럴 때 또 혹시나 부족한 부분이나 아니면 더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제가 항상 피드백을 해드리는 모의 입찰을 요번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아래 제가 안내글에 많이 올려놓겠습니다. 우리 모두 힘내서 이 코로나를 한번 극복하고 또 마음이 따뜻한 모두 부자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